팔 분 만에 도착합니다. 너무 무거워서 뺄 수밖에 없어요. 무거워. 달달달달달달달. 음, 잡혀라. 왜 샌드위치가 맛있는지 아세요? 전 모르겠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소스도 귀엽구만. 저는 우메다 역에서 미아가 됐고요. 안가가 절 버렸습니다. 티켓 들고 서 있어야지.
네.
엥, 이게 다해?
어. 아까 내려서 딱 다운받았어.
아니.
한 그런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해야지.
원래 양갱 그렇게 생기지 않았냐?
응.
네.
음.
그치? 양갱 맛 안 나지?
야, 개맛있는데? 음.
그치? 진짜 곶감 맛밖에 안 나지 않아?
곶감탕?
그치? 원래 양갱 맛이 그거임.
하나에?
모르겠는데? 근데 열 개인가?
개맛있는데?
열 개인가에 만 오천 원인가? 만, 아, 만 삼천 원인가? 만 원인가?
얼마 하지? 보통 기억이 안 나, 양. 개맛있다. 당이 확 달콤한 게 먹고 싶었어.
응, 응.
이거 치실? 리얼 치실임.
아, 그래?
응.
뽑은 거야, 근데?
응, 응, 뭐 테무에서 삼백 원 줬던 것 같은데? 팔백 원?
아니, 진짜 그걸 안 치고 이 본체보다 이게 더 커.
야, 하나하나 스토리가 담겨있어. 이거 얼마나 그거 한지 알아?
아니, 이거는 진짜 훔쳐가야 돼.
귀엽게.
얘는 가져가야 돼. 와, 정말 맛있겠더라.
암남남남남.
マルチョ。
이거 진짜 맛있어. 무만두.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보라 색깔.
이거. 이거.
야, 옛날 과자? 계산대임.
어. 어, 근데 내가 좋아하는 그거다. 그 붕어빵 모양 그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야.
음, 맛있다.
드셔보삼.
추천.
거기 나왔잖아. 유퀴즈 나왔던 사람이네.
이 베개에는 정말 무서운 그게 있어요. 저를 영원히 따라다녀요.
와, 반사돼서 화면 속에 내가 안 보여.
어, 유니버셜에 있다. 사이즈리아.
봐봐. 아, 오.
가라아게 오야코동.
아침 식사. 네, 맛있겠다. 장갑 빼고 밥 먹기. 어, 안 보이네.
내놔.
장갑 빼고 밥 먹기.
힘들어.
그러니까. 나 식사 타임. 야, 니가 해. 너 뭐 시켰어?
나 오야코동.
아, 먹어.
가라아게.
누가 먹어라.
나 먹겠어.
음.
얘도 얼굴 존나 세모. 세모, 세모, 세모.
먹어, 먹어.
너무 존나 세모해.
야, 얘 말안 돼?
얘도 그래. 얘 처음 얘가 싫잖아.
근데 야, 이건 너무. 우와. 너무 맛있겠다. 이게 우리 집이면 좋겠다. 여기서 살고 싶다. 자, 오늘 열다섯 개 못하면 집에 못 갑니다. 후후. 후후후. 야, 진짜 재밌어 보여. 레전드, 레전드.
개설레.
어? 가버, 가버림.
하지마.
안 돼. 오.
오.
센. 네. 스? 나이퍼. 스컬? 아, 스컬 했다? 아.
아야, 너 스나이퍼 한 거야.
오케이.
프랑스.
스나이퍼.
어? 어. 파티.
퍼티.
파티 몰라?
퍼티 뭔데?
그때 가면 막 가면.
아, 오케이. 티라노.
없어?
티라노사우루스였어.
아니야, 야, 야, 야,
오케이. 티.
티가 맞지?
티셔츠.
스?
어.
스크린.
스크네. 그래. 네. 네일.
일라이.
인스타.
아, 하노시.
아노시. 어, 아이돌인가 봐.
이게 퇴근길인가 봐.
아이, 아이돌. 어머.
으로 가는 길이 있어.
아.
예진이 안 그래도 저기 가면 안 되냐.
아니, 우리 우산 쓰고 우리 저기 앉아있을까? 저 사람.
그래서 다 저 우비 쓰고 있네. 야, 진짜 개쓰네.
레알.
어, 나 여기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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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비행기 날아가나? 에.
冒険中に遭遇する恐竜は繊細な生き物なの。
섹스 피자. 왜 나오지? 햇빛이 없어서 그런가? 아씨. 안에서 내가 에이.
재미해 봐. 재미해.
아싸. 자, 이거 봐봐. 누구야? 아, 노잼.
진짜 재밌. 이게 재밌다고 지금 들고 온 거니?
다시 찾을 거야. 아, 최고심이 다시 해.
햇빛이
리.
이유만큼
토.
포슬포슬.
토. 어, 접어라 그냥. 넌, 넌 안 되겠다. 너는 너 어디 가서 뭐 사행시 하겠다고.
다음 다른 거. 유니바.
유니버. 유.
You. You can do it.
<laughs> 괜찮다. 리.
네가
버.
버려.
아, 그만할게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서 울고 싶어, 여기. 우와, 스누피 카페도 있다. 저거 못 할까? 나 얘가 너무 좋은 저 노란.
노란 머리에?
아니, 아니. 저, 저 병아리.
아, 그냥 저?
어. 헐, 징그러워. 근데 이 엘모들을 왜 이렇게 다 잘렸냐? 뭔가? 동글동글하지? 쿠로미 월드 투어에 오다니. 쿠로미 짱의 공연을 위해.
のスーツケースの中身を紹介するざな。大変だぞな。
제가 쿠로미 따까리잖아.
クロミ様のスーツケースの中にはいろいろなものが。
また入ってきたよ。ずうずうしいっていうかなんていうか、もう空気読め。
나나나 나나. 와, 와. 아, 여기서 빛나는 거였네.
지연아!
저 위에. 야무지게 즐겼다. 아홉 시간. 여, 여덟 시간? 나. 아, 그래? 거기가 작은 거구나.
거기 작은 편이야.
거기 큰 건가?
아, 근데 좀 작은 편인 듯?
와, 맛있겠다. 도착하거라. 라디다당. 이야! <laughs> 이걸로 운세를 점쳐야지. <laughs> 별피노가 나왔는데 먹어버려서 없네. <laughs> 킥킥킥.
뭐래. 버린 거니? <laughs> 방시혁이 돼버렸어, 그래서. 씨발.
다이어트 후버전 방식이네.
맛있겠다. 교자 멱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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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뜨아, 우메다 정복기. 앙의 도움 없이 혼자 살아남기. 와, 길만 건너면 우메다라니. 좋구만. 귀엽다. 해보자. 이거는 친구 뽑아준 거. 원래 얘 갖고 싶었는데. 음. 음, 이거. 돼지. 예. 좋아. 그럼 지금 이게 내 세상인데? 어. 이대로. 다이소 잘못 와서 다른 다이소를 가볼게요. 전단지를 받아버림. 길당.
맛있겠다. 먹고 싶다. 응? 뭐야, 오니기리다.
존나 귀엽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싹 입고 싶네?
별가방. 빵 모에화 된다는
그러지 않아도 얜 귀엽잖아.
않아.
구매.
髪の毛がこれで。
어떡하지? 아, 스시?
어.
너 스시 중독이야.
아, 너 걸어왔어? 크리미.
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 타코야끼 만들기.
타이푼.
타이푼.
타코야키 타이푼.
동그라미? 이 덩어리 말하는 건가?
어, 반죽 덩어리 약간.
음. 오늘의 요리왕. 아니 뭐 우리 뭐 그것밖에 안 돼? 뭐?
근데 나는
맛있겠다. 야호 야호. 야, 근데 이거는 왜 그게 없어? 맛있겠다. 아, 배고파졌어. 어, 벌써 맛있는 냄새 나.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소스, 소스, 소스. 타코야 퀸이라고. 알모사.
솔직히 사람들은 내 걸 더 먹고 싶어 할 수도 있어. 판매하면. 야, 판매하면 너 그냥 기...
진짜, 야. 올려.
<laughs>
트위터 올려, 빨리. 야! 빨리.
야, 이거 너무 노잼이잖아.
투표 받아.
너무 기본형이잖아, 이거.
뭐가 진심 안 먹고 싶어. 이 뭐야?
아니?
이 뒤죽박죽? 이거는 마요네즈 맛도 안 날 것 같아.
약간 이거 약간 엘오브이가 써져 있는 그런 느낌.
구나, 너 거구나.
이동삼, 인동, 간고등어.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책.
앙예 동가레몬쇼. <laughs> 야, 레알 무슨 바리스타 같아. 너 카페 창업해야 되겠다. 동가레몬으로 카페 차리자.
내 말이.
<laughs> 약간 그런 거. 사장님의 킥. <laughs> 사장님의 비법 소스.
너 새, 새콤한 거 좋아하잖아, 그치?
맞아. 많이 넣어주세요.
아니, 기다려봐.
아, 아니. 왜? 뭔가 또 해야 돼?
어, 포스터 줄게. <laughs> 귀엽게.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はい、こちらドンガレーモンです。ごゆっくりどうぞ。
아, 아자마스. 어, 근데 향? 아, 이거 어디서 맡아봤지, 이 향?
타피오카 냄새.
어,
아, 맛있다. 맛있지?
오,
<laughs> 맛있다니까?
어, 음, 음, 음,
맛있지? 맛있어, 이거.
음. 어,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차 맛이야.
아, 그래?
응.
그치?